자, 저희가 이제 잠깐 쉬고요. 이제 삼 교시 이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이제 수업 하시면서 사이버 수업으로 하다 보니까 계속 많이 어려우신 부분이 생기지 않을까 고민도 되고요. 또 이제 이제 십일월부터 이제 정부 공식 발표가 이제 우리나라의 예, 코로나 백신 예방 접종률 칠십 퍼센트를 넘어서 예, 교육부에서도 이제 온라인 수업이 아닌 대면 수업을 좀 강화하라라는 공문들을 계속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오후 정도에는 음, 대면 수업 여부에 대한 의견을 좀 구하는, 네, 문자를 좀 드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의 의견을 좀 존중해서, 어, 대면 수업을 진행 여부를 결정을 하고, 예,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좀 함께 강의실에서 선생님들과 함께 논의도 하고 얼굴도 좀 뵙고 그러면서 강의를 하고 싶은 욕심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아무래도 이제 선생님들의 참여 여부와 선생님들의 의견을 좀 존중하는 것, 존중한 그런 과정을 거쳐서 함께 결정하고 진행 방법을 논-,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홍보 계획에 대한 부분들을 지-, 아, 지난 시간까지 함께 공부를 했고요. 보통 이제 홍보 계획의 대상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지역사회 주민, 타 복지기관이나 지방자치단체, 예, 또 이런 다양한 어떤 그 대상들을 가지게 되고요. 또 홍보 수단으로는 뭐 전단지, 현수막, 뭐 사회복지기관에서의 홈페이지, 또 이메일이나 또 지역신문이나 뭐 케이블 방송 등을 통해서 요즘에 이제 사회 마케팅이라고 하는 여러 가지 그 시각들, 새로운 개념으로 등장을 통해서 사회복지기관의 홍보를 좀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라는 어떤 막 바라보는 시각들도 있고, 그런 어떤 행위들에 대한 긍정적인 시각들도 많이 다양하게 존재하고 있습니다만, 여전히 좀 그 홍보에 대한 것들도 우리가 사회복지의 가장 취약이 예산 문제들이잖아요. 그래서 예산의 어떤 문제들 때문에 좀, 좀 홍보 매체에 대한 부분들이 좀 많이 주저되는 부분들이 있고 고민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여러분들 교재 백사십이 페이지에 표 이 다시 십칠에 보면 홍보 계획에 나와 있는데 여기 함께 보시고 있는데요. 뭐 홍보에 관한 부분에 있어서 이제 학교에, 학교에 대한 홍보, 뭐 유관 기관에 대한 홍보, 지역 주민의 홍보, 뭐 이게 학교가 뿐만 아니라 뭐 실제 진행되는 부분에 대해서의 지역사회에서 그 가까이 접근하고자 하는 부분들, 아니면 프로그램의 실천 대상이 어디에 있느냐 주로에 따라서 이, 이 프로그램에서는 예시를 들고 있는, 어, 프로그램에서는 학교에 대한 홍보를 하고 있고요. 또 이렇게 해서 언제 설명회를 하는지 세부 내용들을 예, 하고요. 그 다음에 담당 업무를 누가 하는지까지도 예, 이렇게 구별을 통해서 홍보에 관한 업무를 구체적으로 이렇게 계획을 세워놓는 겁니다. 그리고 이 계획, 세운 계획이 예, 실천 가능한 계획들을 세우고 이 계획을 그 제안서 안에 상세하게 기록함으로써 외부의 평가들을 받게 되는 어떤 그런 과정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예, 표현을 하는 것이 좋다. 또 유관기관 홍보에 있어서도 뭐 내용들은 담당자 면담이나 전화, 공문 발송을 통한 홍보 등 해서 언제, 또 대상은 어디 어디를 구체적으로 기록해서 나중에 또 이런 것들이 이제 문서 수발, 수, 수발대장이나 이런 것에 기록들로 다 남게 되겠죠. 그래서 나중에 프로그램의 실천의 과정들, 그 다음에 나중에 평가 과정에서 또는 사후관리 과정에서도 이런 업무들이 제대로 이루어졌는지에 대한 세부적인 어떤 감, 그 검사라든가 평가가 이루어질 수 있겠죠. 또 이렇게 지역 주민에 대한 홍보는 뭐 복지관, 온라인, 뭐 길거리 홍보, 뭐 이런 공공 현수막을 게시한다거나 홍보지를 배부한다거나 하는 이런 부분들을 아주 구체적으로 이렇게 기록을 해서 계획들을 세우고, 세워서 실제 진행들을 하게 됩니다. 자, 홍보 계획의 대상들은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이어서 요즘에 이제 그 사회 마케팅에 대한 부분들, 소셜 마케팅에 관한 부분들이 많이 주장이 되고 있고요. 또 매스컴을 통해서도 여러분께서도 좀 많이 들으, 그 접하시는 어떤 부분들이 아닌가 합니다. 그래서 좀 간단하게 사회 마케팅이 무엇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한 걸 한번 짚어볼, 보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사회 마케팅, 뭐 소셜 마케팅이라고 보통 영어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보통 이제 비영리 마케팅에 관한 부분들, 보통의 마케팅이나 홍보에 관한 부분들은 기업들이나 아니면 어떤, 음, 어떤 물건을 만들어서 파시는 분들이 그런 자기 자신의 어떤 물건들을 아니면 자기 자신의 어떤 가치들을 알려주고 함으로써 그거에 대한 판매를 촉진하고 또 그런 어떤 활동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 마케팅이다라고 이야기를 통상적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요. 이 사회 마케팅은 그런 영리적인 어떤 목적의 마케팅과는 좀 달라서 비영리 마케팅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과 사회의 복지 증진을 위해서 그러한 목표를 가지고 사람들의 자발적 행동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 실시하는 프로그램에 있어서 상업, 상업적인 어떤 마케팅 기술을 적용해서 사전조사 및 설계 과정을 통해서 실행하고 그 결과를 평가하는 과정이 이제 보통의 사회 마케팅 또는 비영리 마케팅이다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태양 발전을 이용한 전기 공급이라고 하는 것들은 이제 많은 동남아 섬국가들이 발전에 발, 전기를 사용하는 양에 비해서 낙후된 국가들이 이제 그 전기를 충분히 사용을 하지 못하다 보니까 태양 발전을 이용해서 전기 공급을 하는 것들을 이제 사회, 그 사회 마케팅 차원에서 홍보를 널리 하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뭐 무상으로 제공한다거나 하는 부분들, 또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러한 태양 발전을 하기 위한 어떤 기술들, 그런 것들을 기술을 만들고 그런 제품을 생산하는 어떤 기업들의 어떤 영리를 가져다주는, 또 그렇게 하면서 사회적으로도 어, 지역사회에 어떤 도움이 되는 어떤 이런 마케팅 방법이죠. 또 여러분들 잘 아시겠습니다만 그 상업적 마케팅 중에서도 하나 활용되고 있는 탐스라고 하는 신발을 만드는 회사인데요.
보통 이 회사에서는 이제 그 일반 다른 어떤 그 소비자들이 신발을 하나 구매를 해주시면 그 신발과 동일한 가격의 제품 아니면 동일한 가격의 어떤 물품들을 신발을 신어야 되지만 신발을 사실 수 없는 어떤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는 아프리카나 동남아 저개발 국가에 신발들을 무상으로 예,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탐스에 가서 보통 한때는 이런 소셜 마케팅의 영향으로 탐스에 가서 신발을 많이 사셨죠. 그래서 신발을 두 켤레 사면 똑같은, 저는 어차피 필요해서 신발을 사는 겁니다만 그 필요한 신발만큼의 금액 또는 해당되는 신발 두 켤레가 신발을 필요로 하는 어려움을 처하가 있는 어떤 저개발 국가에 신발의 두 개가 무상으로 제공이 되는, 예, 어떤 이런 마케팅을 하게 되어 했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바로 사회 마케팅 또는 비영리 마케팅의 한 방법이다 라고 예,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다양한 어떤 사회복지 현장에서의 마케팅 방법들이 이용이 되고 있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홍보를 하는 방법들도 실제 예, 프로그램 실행 계획서 안에 들어 있어야 된다라는 부분들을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섯 번째가 이제 지역사회, 지역자원에 대한 활용 계획입니다. 예, 사회복지관은, 사회복지기관들 대다수는 실제로 지역사회에서 일정한 기능들을 맡고 있기 때문에 지역사회를 위한 특별한 기여를 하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가지고 있는 모든 기능들을, 예, 아니면 필요한 모든 자원들을, 예, 자체적으로 해당 기관의 인원만으로는, 예, 소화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전문화되어 있는 영역별로, 예, 어떤 그 전문화가 이루어져 있는 기관일수록 특정 욕구를 가지고 있는 어떤 클라이언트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자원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또 다른 욕구를 가지고 있을 경우에 대해서는, 예, 그것에 대처하기 위한 외부의 자원들을 좀 활용할 수 있는 어떤 기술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저희가 사례 관리에 대한 공부도 하셨고 여러 가지 하셨던 것처럼 외부의 자원들과 함께, 예, 어떤 클라이언트들의 지역사회 욕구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들을 많이 하게 되죠. 특히나 제안에서, 제안서에서 진행되는 어떤 많은 프로그램들은 어느 일 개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지역사회의 특정 계층들의 문제들을 다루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어떤 특정 계층의 욕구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가진, 우리 기관이 가진 어떤 전문성들을 포함해서 그 외에 다양한 전문 기관들 간에 또는 지역사회 자원의 활용들이 예, 좀 필요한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바로 이런 지역사회 자원들을 활용하기 위한 어떤 방안들 또는 그런 기업, 기, 계획들을 예, 잘 고민해서 작성해 놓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예를 좀 들자면, 어떤 특정한 문제를 가지고 계시는 클라이언트가 우리 기관에 오셔서 예, 자신의 욕구를 해결하기 위한 어떤 방안을 찾고 계시고, 또 그 욕구를 찾, 욕구를 해결하기 위해서 또 다른 문제가 해결이 돼야 될 경우들이 있을 수 있죠. 예를 들어서 가족의 문제는 그 가족의 구성원 개개인의 문제뿐만 아니라 가족 구성원 전체에 대한 어떤 상담이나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저희 기관이 뭐 가족 상담을 하는 기관이 아니라 그러면 클라이언트의 어떤 욕구, 특정된 욕구를 해결하기 위한, 해결하기 위한 전문 기관이라 그러면 그 가족 전체를 예, 그 함께 하기 위해서는 다른 가족 상담 전문 기관과의 연계를 통해서 또는 그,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전문 어떤 자원들이나 어떤 그 프로그램 활동 계획들을 우리 기관과 연계해서 활용할 수 있는 어떤 그 연계 기술, 또는 심하면 우리 기관에서 하는 것보다는 타 기관에서 클라이언트의 문제를 대하는 게 좋겠다 그러면 타 기관에 의뢰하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그런 것처럼 다양한 지역사회의 네트워크를 구성을 하고 지역사회 외부에, 우리 기관 외부의 자원들을 좀 잘 활용할 수 있는 어떤 방법들을 미리미리 준비를 하고 있고, 그러한 문제에 있어서 발생된 어떤 클라이언트 문제 또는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제안하고자 하는 이 문제에서 함께 연관되어 있는 다양한 지역사회 자원들을 활용하기 위한 어떤 계획들을 잘 작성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proposal에서 제안한 프로그램의 목표 달성에 도움이 되는 지역사회 자원들을 좀 잘 파악하고 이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를 좀 구체적으로 지역사회 자원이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해당 우리가 제안하는 프로그램에서 이 자원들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를 좀 구체적으로 기록을 해놓은 것이, 해놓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또 활용 계획에서, 활용 계획을 작성할 때는 가급적이면 해당 기관과의 연계되어 있거나 연관성들이 어디 있는지 이런 것들까지도, 그 다음에 연계돼서 업무를 진행을 했던 그런 경험이나 실적들까지도 함께 기록을 한다라, 해놓, 포함을 시켜서 기록을 한다라 그러면 평가자들에게도 좋은 어떤 인상과 좋은 평가를 받, 받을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상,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좀 들자면 자원봉사자 연계라고 하면 뭐 자원봉사 인원이 몇 명인지, 그리고 자문이라고 하면 몇 회를 자문했는지, 그리고 그러한 비고란에는 활용 계획에서 적지 못한 내용들 중에서 좀 특기사항이라든가 예, 해당 프로그램과 연관되어서 참고해야 될 사항들 같은 것들을 상세하게 적어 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교재에 그 지역사회 자원 활용 게시가 백사십삼 페이지 표 이 다시 십팔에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어, 지역사회 네트워크 구성, 또 지역사회 자원 뭐 이런 것들은 같은 의미를 가진 말입니다. 그래서 지역사회 자원을 활용한다라고 하는 것은 지역사회 기관 간에 또는 어떤 필요한 자원들 간의 네트워크를 구성하는 것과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다만 네트워크를 구성한다고 할 때 보다 더 구체적이고 전문적인 인상을 전달할 수 있다라는 어떤 어휘적인 의미를 좀 가져갈, 가져올 수 있겠다라는 거고요. 즉, 이러한 그 다양한 양식들이 있는데요. 되도록이면 그 재정지원처, 사회복지공동모금회나 뭐 삼성 또는 해당 기관, 지자체라든가 해당 그 부서에서 요구하는 어떤 양식에 맞춰서 이런 것들을 좀 작성해서 해서 좀 보여줄 필요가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아, 지역사회 자원 활용 계획 예시인데요. 한번 보시는 것처럼 협력기관들을 어떻게 쑥 적어 놓고요. 세부 사업과 관련해서 관련된 사업명, 그 다음에 어떻게 협력할 건지, 본기관은 어떤 일들을, 그 다음에 협력기관은 어떤 일들을 하는지를, 그래서 이러한 지역사회 다양한 협력기관들과 어떤 일들을 우리가 해나갈 것이다 하는 것들을 알 수 있도록 표로 설명해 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 홍보와 관련해서는 예, 우리 기관에서 참여자를 모집하고 관련 홍보들을 주변 기관에 요청을 하는 거죠. 그래서 협력기관에서는 어떠한 사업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정보들을 제공해 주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설명한 어떤 프로그램들은 지금까지 계속 선, 설명해 왔던 예, 그 자기표현 증진 프로그램에 대한 건데요. 이러한 그 자기표현 증진 프로그램의 대상이 청소년이기 때문에 뭐 동주민센터나 교육청, 또 해당 구청과 어떤 협력을, 그 다음에 프로그램 홍보 및 참여자 모집 및 추천에서는 해당 초등학교, 지역사회에 위치한 다양한 예, 초등학교들과 연계해서 어, 본 기관에서, 프로그램 주 참여기관에서는 참여자 모집하고 어, 참여자를 추천하는 것들 요청을 드리고, 이러한 협력기관에서는 참여자에 대해서 의뢰하고 어, 참여자들에 대한 참여자들에게 사업 정보를 제공해 주는 거죠. 그래서 보통 아이들 돌아갈, 아이들 집으로 돌아갈 때 이러이러한 학부모에게 동의서 안내장들을 발부를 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모 기관에서 아이들 자존감 향상을 위한 프로그램으로 뮤지컬도 공부하고 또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참여하실 수, 참여의 의향이 있으시냐를 각 해당 가정통신문에 다 보내드려서 그런 그 참여자들을 의뢰할 수 있는 어떤 이런 협력 관계를 맺어가는 어떤 이런 관계들을 잘 지역자원 활용 계획에서 잘 표현해 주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또 실제로 프로그램에서 자기표현 증진 프로그램에서는 지역사회에 위치한 무슨 대학교의 뮤지컬 학과라든가 아니면 음악학과라든가 아니면 이러한 그 오랜 그 극장이라든가 예, 이런 곳에 연계를 맺어서 뭐 집단 프로그램에 대한 자원봉사자 파견을 요청하고 협력기관에서는 그런 실제 자원봉사자들이 오셔서 프로그램에 맞는 일들을 함께 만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다양한 과정들을 실제로 음, 현장에서 아무리 사회복지기관이 예, 크다라고 한들 지역사회 문제를 전체적으로 처리하기는 어렵죠. 그래서 지역사회의 다양한 자원들을 함께 모일 수 있도록 네트워킹을 구성을 하고 해당 프로그램 단계별로 그 기관들과의 연계를 통해서 프로그램이 이루고자 하는 목적들을 그리고 세부 활동들을 잘 만들어 나가는 것들을 바로 보여주는 게 지역사회 자원 활용 계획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또 여기도 보시면 세부 사업령의 이제 사후관리에 관한 부분, 프로그램이 진행된 후에 사후관리도 어떤 지역사회에 있는 어떤 좋은 또 다른 어떤 조, 그 관련되어 있는 사회복지기관에 뭐 좋은 마음 센터, 영령지부 해가지고 개인 심리치료와 연계하는 어떤 이런 프로그램들까지도 진행이 되고, 이런 지역사회 자원들과의 네트워킹이 얼마나 되어 있나라는 것들을 보여줌으로써 타 기관과의 어떤 다른 우리 기관만의 또는 이 프로그램만의 특징점, 예, 그 다음에 사회 문제를 바라보는 그 대응 방안에 대해서도 폭넓게 설명을 드릴 수 있고, 지역사회가 함께 지역사회 문제를 풀어가기 위한 노력들을 함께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보여줌으로써 평가자들에게 재정지원처에 더 좋은 이미지, 그 다음에 실제로 프로그램의 어떤 유의미성들을 좀 두드러지게 예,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재정지원처가 요구하는 양식에 따라서 이렇게 이런 기본적인 내용들은 다 포함을 해서 작성을 해주는 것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어떤 네트워크에 관한 부분들에서 조금 더 예, 좀 지워, 예, 살펴보면 신청기관 중심의 네트워크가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사업 수행의 핵심 역할을 담당하는 것이 이제 신청기관이기 때문에 예, 이런 신청기관 중심의 어떤 네트워크를 구성할 수도 있고요. 또 이러한 그 네트워크에서는 관련 기관과의 연계 및 협력들이 좀 구체적으로 상세하게 좀 기록을 해야 되겠다. 즉 구체적인 활동의 분담과 협조를 유인하는 내용들이 좀 명시가 되어야 되겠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자면 제가 장애 아동에 대한 맞춤형 영양상태 개선 프로그램이다 라고 했을 때 프로그램 신청기관은 장애인 거주시설 영양사와 전문성을 위한 협의를 하고요. 또 인근 대학과 사업 수행에 필요한 자원봉사자를 발굴 협조 요청하고 장애인 부모회 등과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런 프로그램들을 좀 효과적으로 운영하기 위한 방안들을 만들어가는 것이 좀 필요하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애인 그 관련해서 사업 수행 주 기관이 중심으로 지역사회의 종합사회복지관과 또 장애인 거주시설과 또 지역사회 대학과 또 장애인 부모회 등과 같이 예를 들어서 이런 다양한 기관들과의 연계를 통해서 이러한 그 네트워크들을 좀 잘 만들어가고 업무에 대해서 명확하게 구별을 좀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차, 첨언하자면 사업 예산들이 들어갈 수 있겠잖아요. 있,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사업 예산에 대해서도 참여기관의 사업 소관과 양에 따라서 적정한 그 예산들까지도 구분하는 것들이 이러한 어떤 과정에서 이루어져야 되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또 이렇게 사업이 실제로 선정이 되어서 수행을 하게 된다라 그러면 워크숍이나 뭐 이런 과정에서 핵심 참여기관들과 함께 공동으로 참여하고 그 업무에 대한 어떤 내용들을 상세하게 알려주어서 논의했던, 계획 세웠던 어떤 과정들을 실제 프로그램의 실행 과정에서도 함께 진행해 나갈 수 있도록 그런 어떤 팀제의 어떤 운영들을 만들어 나가는 것들이 바로 주 신청기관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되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프로그램에 신청은 하지만 어떤 공동의 업무 분담과 함께 공동의 책임성을 가지고 공동의 노력을 경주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네트워크를 구성해가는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처럼 사업 기획에서부터 또 프로포절 작성에서부터 시작해서 평가하고 실천하고 또 그에 대한, 그에 따른 책임을 함께 공유함으로써 이러한 내용들을 예, 주변의 기관들과 함께 네트워킹을 통해서 진행해 나가는 과정들을 좀 공고히 해 나갈 필요가 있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네트워크에 대한 수준을 좀 따져보면 첫 번째 이제 단순 정보 공유의 수준이냐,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아까는 이제 주 기관이 이제 한 개 기관이, 예, 네, 그 주관 업무기고 나머지 협력되는 기관들이 이제 보조적인 어떤 개념이었다라 그러면 이번 때 설명드린 내용들은 두 개나 세 개 기관이 공동으로 컨소시엄을 구성을 해서 수평적인 어떤 자세로 그, 그 컨소시엄을 구성을 해서 어떤 한 프로젝트에 공동으로 대응하기 위한 어떤 아이디어를 만든 거죠. 이랬을 경우에는 이제 소관 역할을 좀 분명히 하고 필요시에 타기관에 의뢰하는 어떤 일들, 그 다음에 대상자 정보를 상호 공유하면서 서비스 공급자 간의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게 좀 필요하다라는 것들, 그 다음에 네트워크 구축뿐만 아니라 참여 기관이 사업 수행에 있어서도 어떤 공동의 목표를 좀 수립하는 것이 좋겠다. 그리고 공동의 목표 아래 예산 사용을 하는 것까지도 함께 공유함으로써 어떤 이러한 공동의 사회 문제에 대해서 관련된 기관들이 함께 대응하는 어떤 이런 이득을 가질 수 있겠죠. 또 그렇게 함으로써 한, 한 개 기관이 이런 경우에는 보통 한 개 기관이 사회 문제를 다 처리하기 어려울 정도로 광범위하게 퍼져 있을 경우에 관련되어 있는 여러 기관들이 함께 일을 함으로써 예산도, 해당 기관의 예산도 좀 적게 지출하고 해당의 인원들도 적게 지출, 적게 파견이 나가면서 사회 문제에 대한 해결에 있어서는 사회 공동의 대처를 할 수 있는 어떤 이런 이점들이 있기 때문에 두세 개 기관들이 컨소시엄을 구성을 해서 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또 실제 이러한 것들은 어떤 일반 사회에서는 다양한 그 기업들이 어떤 특정한 새로운 어떤 시장이 만들어졌을 때 각자 한 개 기업이 부담하기 어려우니까 예를 들어서 에스피오 특수목적법인을 설립을 하고 그 부분에 대한 어떤 설립 자금이나 이런 것들을 뭐 각자 참여한 기업들이 조금씩 모아서 예, 하는 것들을 예, 예, 상상을 해보시면 예, 쉽게 이해가 되시고 빨리 이해가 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 두세 개 기관의 컨소시엄 구성일 때에는 사업평가에 대해 각 참여기관의 소관 업무에 대해서 또 모든 참여기관의 예, 공동 책임 사항들을 좀 분명하게 책임과 권한을 좀 분명하게 나누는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 기관의 업무 또는 내가 맡은 업무에 대해서는 내가 책임지고 마무리할 수 있도록 또 그러한 결과들이 모여서 당초 프로그램들이, 프로그램의 목적을 했던 산출 목표 또는 성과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예, 그런 업무를 좀 분, 분명하게 공동의 책임과 권한을 좀 분명하게 구별을 해놓는 것들이 좀 필요할 수 있고요. 또 실제로 많이 모이게 되면 이제 사업 예산에 대한 부분들이 가장 어려움이 될 수 있는데, 이러한 사업 예산도 업무의 분한, 업무 분장과 똑같이 예, 사업 소관과 양에 따라서 정확하게 배분을 하고 이런 것들을 좀 기록으로 남기고 투명하게 공개함으로써 네트워킹을 했던 기관들끼리 정보 공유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예, 하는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컨소시엄들을 그 맺어놓은 많은 기관에 대한 것들은 좀 더 상세한 설명은 여러분들 교재에도 예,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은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 교재에 예, 백사십오 페이지 예, 그림 이 다시 이십일 예, 두세 개 기관의 컨소시엄 구성 예시인데요. 보통 신청기관과 또 공동기관 예, 이렇게 여러 가지 기관들이 함께 공유해서 핵심으로 다루고자 하는 문제들에 대해서 핵심 공유사항을 두고요. 보통 이제 신청기관이 뭐 삼성복지단의 경우에는 자금 신청하고 사업 수행에 있어서의 주된 역할들을 하고요. 공동기관은 사업 수행에 공동 참여 및 책임을 공유하는 어떤 일들을 합니다. 그래서 그 컨소시엄 구성에서의 핵심 내용들을 바로 공유 영역에서 다루고, 또 이러한 핵심 컨소시엄 기관에서는 사업을 공동으로 기획하고 사업에 대한 공동 구성과 역할 분담, 그 다음에 서로 공개되어 있는 예, 상호 모니터링과 또 평가, 또 그에 따른 책임에 있어서도 공동으로 책임을 좀 공유하는 이런 역할들이 많이 필요하고요. 아까 핵심 공유 사항에서처럼 사업하기 위한 어떤 특수 제안서에서 우리가 제안하고자 하는 사업의 사업 수행이나 비전들을 함께 공유해서 운명 공동체로서 또 사업 수, 수행 기관의 어떤 컨소시엄을 좀 견고히 하는, 그럼으로써 어, 클라이언트 또는 사, 참여한 클라이언트나 지역사회 문제, 새롭게 발생되는 문제에 대해서 새로운 어떤 시각들을 가지고 새로운 모델 사업들을 할 수 있는 어떤 힘들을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최종 보고서를 작성을 할 때는 이런 네트워크를 구성은 어떻게 했는지, 또 운영은 어떻게 했는지, 또 서비스 이용자 중심적인 서비스 프로세스에 대한 내용들을 좀 담아야 되고요. 그 결과에 대해서도 공동의 책임을 갖는 부분들을 좀 명시해서 그 이후에도 다른 어떤 일들에 대한 공동 대처들이 가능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점검사항인데요. 세부 프로그램별 실행 계획들을 다 세우고, 뭐 예산에 대한 것들, 뭐 지역사회 자원들을 네트워크화해서 하는 부분들까지도 다 하고 하면 마지막으로 예, 이러한 과정들에 있어서 세부 프로그램들 실행 계획을 세우는 과정에 있어서의 점검사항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것은 여러분들 교재 백사십칠 페이지 표 이 다시 십구의 오 더블유 일 에이치 예, 점검표를 보시면 쉽게 이용, 예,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세부 프로그램 실행 계획 작성에 필요한 프로그램의 활동별 수행 방법, 담당 인력에 대한 구성, 또 사업 진행의 일정, 홍보 계획, 또 지역사회 자원 활용 계획들에 대해서 프로, 프로포절 제안서 양식에 따라 기준을 작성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양식에 따라 작성하다 보면 자칫 예, 놓칠 수 있거나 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런 것들을 점검하는 것들이 꼭 중요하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것이 왜 필요한지, 이렇게 하는 것들이 왜 필요한지 궁극적인 어떤 목적들에 대한 질문들을 놓치지 않도록 예, 계속 점검하는 게 필요한데, 바로 그것이 예, 우리가 알 수 있는 오 더블유 일 에이치 예, 방식. 프로그램의 실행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보이시는 거 어디까지나 목표 달성을 위한 실행의 수단이 되므로 필수적인 요소들이 누락되지 않도록 예, 확인하고 점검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요. 그것이 이제 오 더블유 일 에이치 방법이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활동 내용의 요소, 예, 실행 과정에서의 문제는 어떤 게 있는지, 또 그런 것들에 대한 점검을 하기 위해서 많이 사용하는데요. 우리 잘 아시는 것처럼 누가, who, 언제, where, 어디서, what, 무엇을, 예, 왜, 어떻게 할 건데 하는 거죠. 예, 그래서 활동 내용에 있어서 누가 프로그램을 실행하는지, 언제 하는지, 그리고 어디서 하는지, 또 무슨 프로그램을 실행할 건데, 또 어떤 목적으로 할 건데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떻게 프로그램들을 구체적으로 실천해 나갈 거냐 하는 것들을 질문을 스스로 던져봄으로써 우리가 작성한 예, 세부 프로그램 계획에 대한 실행 계획들을 스스로 점검해 볼 수 있고, 자체 기관 내부에서 자체적으로 점검해 볼 수 있는 어떤 체크리스트 같은 것들의 역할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과정에서의 스스로 기관 내에서 문제 확인되는 부분들은 무엇인지, 예상되는 문제는 무엇인지, 이런 것들에 대한 해답들을 찾아 놓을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문제에 대한 해결책 또는 해결 방안들을 실제적으로 세부 프로그램의 실행 계획에 녹아 들어갈 수 있도록. 네, 그래서 그런 과정을 거쳐서 만약에 예, 프로그램에 대한 실행 계획을 세운다라 그러면 훌륭한 어떤 프로그램이 되지 않을까, 예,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또 스스로에게 기관 내부에서 담당자들 어떤 슈퍼바이저들이 만족할 수 있는 어떤 기관 프로그램들이 바로 실제 제안이 들어갔을 때도 채택될 확률이 굉장히 높죠. 또 그리고 그러한 프로그램들이 시-, 현장에서 실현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세부 프로그램별 실행 계획이 점검까지를 해서 예, 세부 프로그램에 대한 실행 계획 작성 방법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제일 중요한 돈에 관한 부분, 뭐니 뭐니 해도 프로그램을 아무리 잘해도 돈을 어떻게 쓸 거냐, 그래서 실제 계획했던 프로그램들을 예, 어떻게 효과적으로 운영해 나갈 거냐, 즉 효율적으로 효율성의 부분에 대한 것들이 이제 예산 수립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산 수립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